저희는 계속해서 열왕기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계속해서 요시야 왕의 개혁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요시야 왕의 이 개혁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했던 일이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읽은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시면 남유다 이전에도 이후에도 이런 왕은 없었다라고 열왕기서의 저자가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요시야 왕과 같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우리 하나님을 따르고 섬길 수 있을까? 어떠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저는 이러한 질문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며 세 가지 교훈을 함께 설교를 준비하며 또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단락은 요시야의 주도로 진행되는 이 종교개혁 가운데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어떤 절기인지 잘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가운데 맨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각 가정마다 염소나 양을 잡아 그 피를 집 문설주와 인방에 바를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애굽 전역에 장자의 죽음이라는 이 재앙을 내리실 때 양의 피를 문에 바른 자들의 집은, 그 가정은 하나님의 사자가 그냥 넘어간 사건을 기념하여 제정된 절기가 바로 이 유월절이죠. 그래서 유월절을 영어로 Passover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후로 한 해의 첫 달인 유대력으로 아빕월인데요. 이 아빕월 십사 일에 이 유월절을 대대로 지켜서 행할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다. 여러분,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대는 사실 사사의 시대 이후를 얘기하면 이스라엘이 나라가 만들어진 모든 시대를 통틀어 이야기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여러 왕들의 시대를 통틀어, 이스라엘 나라 역사를 통틀어 온전하게 지켜진 유월절이 오늘 본문에서 드려진 유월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유월절을 지켰길래, 요시야 왕 때 유월절이 무엇이 특별하길래 이런 평가를 받았을까?
오늘 본문과 평행구절인 역대하 삼십오 장 말씀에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요시야 왕 때 유월절이 특별했던 첫 번째 이유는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참여한 유월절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시죠? 남유다의 요시야 왕이 다스리던 이때에 북이스라엘은 나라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앗수르에 의해 이미 나라가 멸망한 상태였죠. 그런데 역대하의 저자는 남유다의 유다와 베냐민 지파뿐만 아니라 당시 북이스라엘 지역에 있었던 혹은 나라가 망해서 남유다로 이민을 왔던, 이동했던 북이스라엘 지역의 나머지 지파들도 모두 참여했던 유월절이라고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나라는 망했지만 그 지역에 남아 있었던 북이스라엘 지파들이 모두 이 유월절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시야 왕의 이 유월절이 특별했던 이유는 모세가 기록한 율법서 그대로, 그 규례대로 유월절이 엄격하게 지켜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요시야 왕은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전달하신 그대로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했고, 그렇게 지킨 것이 요시야의 유월절을 특별하게 만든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조금 더 올라가서 조금 더 궁극적으로, 그렇다면 하나님은 도대체 이 유월절을 왜 지키라고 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 유월절을 대대에 이스라엘 자손으로 하여금 아빕월, 그러니까 유대력 첫 번째 달 십사 일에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했을까요? 결국 이 유월절 규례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애굽의 재앙을 내리실 때 자기 백성을 위하여 양과 염소의 피를 문에 바른 모든 자들은 죽음으로부터 건져주신 그 주님의 구원의 사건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예배의 여러 본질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나요? 여러 성경 구절이 있겠죠. 그런데 저는 사도 바울의 이 두 구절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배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일을 감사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온 마음을 다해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 전에 저희 교회에 목사 안수식이 있었습니다. 이때 그 축복과 권면의 말씀 순서 가운데 저희 교회 출석하시고 또 강의를 때로, 때로 진행해 주시는 사우스웨스턴 우리 신학교 김인호 교수님의 말씀이 있었는데요. 우리 교수님의 격려의 말씀이 있었죠. 교수님께서 안수받는 분들에게 하시는 간곡한 부탁이 마치 저에게 하는 말씀 같아서 묵상이 되었습니다. 예배에 승리하라는 것이죠. 예배에 목숨을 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목회자와 사역자의 중요한 사역 중 하나가 예배를 섬기고 준비하는 것인데, 그런데 여러분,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섬기느라 정작 그 예배의 감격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할 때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예배는 어떠신가요? 요시야 왕 때 드려졌던 이 유월절, 이 제사에 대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지금 나의 예배는 어떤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찬양을 부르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주님께 나의 헌물을 드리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매주일 드리는 우리의 주일 예배가, 매일 새벽마다 드려지는 이 귀한 평일의 새벽 예배가, 혹은 우리가 드리는 가정 예배가, 그리고 목장 예배가 오늘 본문의 요시야 왕 때 유월절 예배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온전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자의 자리에 앉아있는 저희 모두가 온전한 예배자로 세워질 때 우리의 예배를 듣고 바라보는 우리의 자녀들이, 그리고 우리 교회에 있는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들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삶으로 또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시야의 종교 개혁이 우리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또 다른 메시지는 그의 개혁이 전심으로 유월절을 지키는 데 머무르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이 이렇죠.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러 것들 중에 드라빔은 한마디로 가정 우상을 의미합니다. 각 가정에서 손바닥 크기만한, 아니면 그것보다 더 큰 크기의 사이즈의 우상을 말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이렇게 우상을 갖고 있으면서도 유월절 제사를 드릴 수 있겠죠. 어떤 제사든지 드릴 수 있습니다. 요시야가 지금 행한 종교 개혁이 위대한 이유는 모든 백성들이 서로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예배를 온전히 드릴 뿐만 아니라 자기 가정에 있는 우상들도 모두 던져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요아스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남유다 백성들의 삶, 삶의 자리 가운데 뿌리 깊이 영향력을 미쳐왔었던 이런 가정 우상들조차 버리게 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온전하게 종교 개혁을 단행할 수 있었을까? 열왕기상의 저자는 그 이유를, 근거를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제시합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기 원하는 요아스의 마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요아스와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개혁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 아멘 하셔도 됩니다. 네, 우리에겐 그런 마음의 소원이 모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연약한 그런 마음의 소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개혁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한 단계 step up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받은 그 말씀 그대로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종 제가 제 아내에게 듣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은 생각이 너무 많아 라는 말입니다. 생각이 많아서 결과적으로 신중하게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할 수 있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이 많아서 주님이 주신 감동을 미처 행하지 못하고 주님의 뜻을 이룰 기회를 놓쳐버릴 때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은 형제 사랑의 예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여러분, 우리는 종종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 형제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생각이 우리 안에 드는 거예요. 혹시 이게 내 생각이 아닐까? 나의 도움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부담을 갖게 하지는 않을까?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누구를 도울까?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머뭇머뭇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지나고 보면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지나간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Radical이라는 책을 아시죠? 데이빗 플랫이라는 분이 이 책의 저자인데요. 이 책의 초반 부분에 독자들에게 이런 말로 도전을 합니다. 처음부터 마음을 단단히 먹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든 믿기로 헌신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은 우리에게 한번 생각해 볼래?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합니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와 볼래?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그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의 말씀에 응답함으로 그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삶을 그의 평생에 살아냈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본문 이십오 절이 이렇게 기술을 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 앞에 저희 있는 저희 모두에게 이러한 마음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라면 무엇이든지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은 순종, 우리의 작은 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리고 우리, 우리가 속한 이 공동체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져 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쭉 읽어보시면 열왕기서의 저자는 계속해서 이 요아스가 이룬 종교개혁이 남유다에게 있어서 전무후무한 개혁이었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기대하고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내용이 언급됩니다. 이러한 종교개혁에도 불구하고 결국 남유다가 심판을 받는다는 내용이죠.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여러분, 남유다에 대한 심판은 므낫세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므낫세의 죄는 단순히 므낫세 한 사람의 죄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므낫세로 대표되는 남유다 전체가 범한 모든 죄를 총칭하는 표현입니다. 그 죄악이 얼마나 컸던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신 예루살렘과 그리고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말씀하신 이 성전조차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시야 생전에는, 적어도 요시야가 통치하던 그때에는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했겠죠. 우상도 버렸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열왕기하를 계속해서 읽어 내려가시면 오늘 본문의 이 요시야 왕이 남유다에서 마지막으로 언급된 선한 왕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요시야 왕 이후에는 아하스 왕, 요시야 왕 이후에는 요시야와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겼던 왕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죄악과 멸망이 여로보암의 죄 때문이라고 묘사하고 있는 것처럼 남유다의 멸망도 므낫세의 죄악뿐만 아니라 요시야 왕 이후에 여전히 돌이키지 않는 남유다 모든 백성들의 죄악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의 백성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이 본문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묵상해야 할까요? 저는 결국 자신의 백성의 심판을 선언하는 주님의 마음을 묵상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말씀하신 성전이 허물어지고 나의 백성이 이방인들에게 의해 잡혀가며 이방인들을 섬기는 선민들이 되는 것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을, 그리고 그 주님의 고통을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때, 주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좀먹고 있는 우리의 죄악에서 돌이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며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했던 이 요시야 왕의 말씀 앞에서 오늘 이 설교의 제목과 같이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뜻을 다하여, 우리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우리 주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과 마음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게 하신 이 귀한 시간들로 인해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더 주님을 알기 원하고 주님을 사랑하길 원하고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그 예배의 자리에서 영과 진리 안에서 드려지는 그 참된 예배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높여드리고 경배하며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한우리 교회의 공동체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함으로 간절함으로 주님의 뜻을 찾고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렇게 발견한 주님의 뜻과 마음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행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귀한 순종의 걸음들을 주님 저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의 선하신 뜻이, 주님의 온전하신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